자, 안녕하십니까. 나는 공항에 산다의 김종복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만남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항공기와 전혀 상관없는 그 일반 대학 재학생 졸업생들이 뒤늦게 항공정비사의 꿈을 가지고 공부하는 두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대학교 건축공학과를 졸업하고 효성건설에서 건축기사로 일하다가 아퀼라에서 FAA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화장품 관련 회사에서 인사 담당자로 근무를 하다가 네, 1년 5개월 정도 근무를 하다가 저의 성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항공 정비 쪽을 알아봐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화장품. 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아, 이렇게 좋은 대학, 좋은 회사를 다니던 분이 도대체 왜 갑자기 이렇게 항공정비사를 꿈꾸게 되었습니까? 도대체, 영광 씨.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그중에 가장 큰 이유는 꿈 때문입니다.
오, 꿈.
예.
구체적으로 어떤 꿈이라고?
저는 항상 공항은 꿈이 모이는 장소, 그리고 또 비행기는 꿈을 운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와, 그거 멋있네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뭐라고요?
공항은 꿈이 모이는 장소, 비행기는 꿈을 운반하는
공항은 꿈이 모이고
음,
꿈이 모아서 운반하는 장소, 운반하는 곳.
것. 네.
그래서 항공정비사를 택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비행기를 타면서 여러 나라를 여행하고 이제 공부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 그때 제가 가지고 있던 꿈들을 이제 안전하게 그렇게 지켜줬던 것들은 항공정비사들이다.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런 항공정비사들처럼 이제 고객들의 그런 승객들의 꿈을 지켜주고 싶어서 항공정비를.
와우. 예. 야, 정말 멋진 멘트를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바로 항공정비사가 되기 위해서 공항은 꿈꾸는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고 비행기는 그 꿈꾸는 사람들을 운반해주는 곳. 야, 정말 참 인터뷰하면 다양한 걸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우리 상균 씨는 도대체 왜 항공정비사를 이렇게 꿈꾸게 되었습니까?
네, 네. 아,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아버지를 통해 좀 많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물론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항공 관련 항공 종사자는 아니시지만 저희 아버지께서 기술자셨거든요.
아, 기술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사무직으로 이제 취업을 했을 때도 그렇게 그다지 썩 좋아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제가 항공 정비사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저희 아버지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더구나 제가 최근에 또 좋은 소식이 하나가 있는데 제가 이제 공부를 시작한 건 이제 4개월밖에 되지 않았어요.
아, 뭡니까? 네네.
근데 제가 열심히 공부한 결과 항공 기체 기관 정비 기능사를 취득을 했습니다.
네. 아, 네.
네.
축하합니다. 네.
그로 인해서 저희 아버지께서 그 소식을 듣자 제가 살면서 처음 본 그 행복해하는 그 모습을 보고서 아, 저도 너무 잘 선택을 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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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참 특이하시네요. 참, 좀 가슴이 좀 갑자기 좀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뭉클하네요. 예?
네.
근데 주변에서 그래도 가장 기대하고 걱정하는 분이 우리 영광 씨는 어떠신가요?
참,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기대를 하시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여기도 부모님인가요? 아, 그러신가요? 어떤 부분 때문에?
예를 들어 제가 이제 대기업 그만두고 나올 때 안 좋은 소리도 많이 들었고 좋은 데를 왜 때려치고 나오냐 미쳤냐 소리도 들었고 이제 항공 정비를 아니 건축공학과 출신이 무슨 항공 정비를 하겠다고 항공의 항자도 모르시는 분들이 자꾸 이렇게 항공 정비를 모르시니까 자꾸 기름때 묻히고 스패너 들고 뛰어다니고 그런 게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아퀼라 다니면서 이제 배웠던 것들 이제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들 다 얘기를 해도 안 믿습니다.
네. 네. <laughs> 미쳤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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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제 목표가 제 계획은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입으로 계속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제 행동과 결과로서 보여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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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를 지금 계속 지금 제가 인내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니, 우리 상균 씨는 제가 최근 얘기 듣기로는 드론 관련 자격증을 획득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아, 예. 그 드론 또한 제가 이제 항공정비사의 길을 가게 된 하나의 계기가 되었던, 예, 예.
예. 아, 드론 공부하면서?
왜냐하면 저는 이제 사실 그렇다 할 만한 취미가 없었어요.
네.
그 취미가 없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요번에 평창 올림픽 때 그 드론 쇼 하는 거 보셨죠?
네네.
제가 그걸 보고 나서 아, 앞으로 이제 4차 산업에 보면 이제 드론이 이제 뜬다고 하는데 나도 한번 드론 한번 배워볼까?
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따셨어요?
네, 그래서 그것도 사실 좀 한 달 만에 좀 취득을 했어요.
와, 그러셨구나.
네, 근데 그 드론을 보니까 드론과 비행기가 움직이는 원리는 똑같더라고요.
비행 원리는 비슷하겠죠.
예, 비슷하다 보니까 근데 이 지식 자체를 공부하다 보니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준비했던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이제 항공정비사의 길을 가게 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소스가 되었던 거죠.
와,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항공정비사를 하게 되었다. 잠깐 동안 해외 취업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주변 동기분들이 이렇게 이제 해외 취업, 싱가포르, 일본, 미국, 캄보디아 이렇게 나가 있는 모습을 보면 우리 어떠신가요? 영광 씨는?
정말 정말 뿌듯합니다. 우리 한국 청년들이 그렇게 타지에서 먹을 것도 다르고 기후도 다르고 이제 말 언어도 다른데 그런 타지에서 이제 국위선양하면서 열심히 일을 해서 그렇게 생활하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같은 한국인으로서 그리고 같은 아퀼라 학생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네. 네. 본인도 어떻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잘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요? 아.
왜냐면은 그분들이 지금 싱가포르, 일본에서 지금 일하시고 계신 분들이 무슨 TV에서 보시는 그런 멀리 계신 분들도 아니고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저랑 같이 밥 먹고 같이 수업 듣고 옆자리에 앉아서 잡담 나누고 그랬던 학생들이기 때문에 저도 가능할 거라고 저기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네. 네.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분들을 정확하게 잘 모르지만 저도 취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 또한 뭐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없으니까 그분들도 엄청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해외 취업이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이제 제가 최근에 이 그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내가 어쨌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주어진 거를 확인했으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했으니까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한다면 해외 취업을 하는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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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비행기가 무엇입니까?
에어버스 A380 아닐까요?
380. 여기는 무엇입니까?
저는 최근에 이제 전쟁기념관에서 이제 그 보았던 그 B-52 폭격기, 전략 폭격기.
B-52 전략폭격기.
예.
거기를 직접 조종석도 들어가 보고 또 캐노피도 교환해 보니까 경험이 어떠셨어요?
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많이 놀라웠어요.
아, 그래요?
제가 맨날 박물관에서만 보던 그냥 그런 박물관 또는 뭐 사진으로만 보던 그런 것들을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정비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좀 저한테 굉장히 감명 깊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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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사진도 바뀌셨대요.
예, 아, 그 너무, 너무 좋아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해외 취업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누구나 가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단지 기회가 제공되지 않는 것 뿐이지 기능사 자격증 소지자 정도면 누구든지 가서 저는 해외에 가서도 충분히 경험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 FAA 한번 좀 얘기하고 싶어요. 자, 우리 FAA 항공정비사 꿈이신데 좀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FA는 이제 보통 아퀼라에서 이제 오프라인 수업을 평일에 그리고 주말에 듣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퀼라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강의도 집에서 이제 예습 복습 그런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온라인 강의도 들으면서 또한 이제 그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에 그 FAA General Airframe Power Plant 그 문제집을 다운받아서 그것도 이제 지하철에서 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상균 씨는 어떻게 공부하고 있어요?
네, 저도 뭐 영광 씨랑 크게 다르진 않고요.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평일에 하는 그 오프라인 수업을 들으면서 일단은 비행기 항공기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이제 또 주말마다 또는 시간 날 때마다 항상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네, 나름대로 이제 지식을 쌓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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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먼저 해외 취업하신 분들이 보통 18개월, 30개월 경력을 쌓으면서 그 다음에 자격증 준비를 하고 있는데 비슷하게 하고 계신가요?
아, 예, 맞습니다. 저도 지난해 8월부터 아퀼라에 들어와서 이제 공부하기 시작해서 이제 일본 취업이 확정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 나가서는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실 거예요? 이제 일하면서
일하면서 이제 아퀼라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강의 들으면서 또 이제 책도 가져가고 문제집도 풀면서 그렇게 FAA 공부할 겁니다.
온라인 공부, 자, 이제 공부를 하면서 우리 가장 즐겁던 파트? 가장 어떤 즐겁게 공부했던 그 부분이 어디인가요?
전체적으로 다 FAA 공부하면서 즐거웠죠. 전체적으로 즐거웠는데 가장 즐거웠다는 걸 고르려면은 아무래도 airframe 기체 쪽에 이제 조종면 쪽 그쪽이 진짜 재밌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조종면을 공부할 때마다 비행기가 어떤 방식으로 그 뱅크를 주는지 어떤 방식으로 이제 엘리베이터 그 상하로 이제 고도를 낮추고 높이는지 그거를 제가 이론적으로 이렇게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영어를 좀 잘 하시나 봐요?
아, 제가 한양대학교 다닐 때 영문학을 부전공했어요.
네. 아, 그건 너무 괴리감 있네. 다른 분들이 진입 못 하겠네. <laughs> 영어를 원래 이렇게 편하게 일본어도 잘하시고 영어도 잘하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제가 그 항공 정비를 공부하기 위해서 영어를 공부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저 같은 케이스는 영어를 하기 때문에 항공 정비를 하겠다라는 케이스가 강해서 저는 약간 영어를 이미 준비해놓고 항공 정비를 배우고 있는 그런 케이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우리 상규 씨는 우리 FAA 공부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부분이 어디였던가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 재밌었습니다.
아, 다 재밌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원래 인문계 출신이기도 하고 일단 이공계 쪽을 처음 발에 들인 거기 때문에 솔직히 따라갈 수 있을까 싶기도 했었는데 일단은 그렇게 막 어려운 부분까지는 없었고 일단은 제가 이제 하나하나 새로운 지식을 알아갈 때마다 너무 이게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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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다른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에 대해서 내가 좀 더 한 번씩 좀 더 뽐낼 수 있고 이럴 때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근데 영어는 좀 잘하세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영어는 좀 부족합니다.
아, 그래요.
네, 많이 부족해서 지금 목표가 어쨌든 해외 취업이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네.
영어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
아, <laughs> 그게 현실이죠.
네, 너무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뭐 따로 공부하는 게 있나요? FA를 공부하면서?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계속 공부하고 있는 거는 FAA 이외에는 지금 없습니다. 네.
아, 영어 공부를 따로 하시나요?
네, 영어 공부는 지금 전화 영어, 네, 전화 영어를, 네, 그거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미드 한 편씩 보고 있고, 미드요.
전화 영어. 아, 필리핀. <laughs> 네. 뭐요? 아, 미드.
네.
아.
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여기 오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저희는 무조건 글로벌이에요. 해외로 보내버려요. 아예 들어오지 말라 그래요. 몸값이 5천만 원 이상 될 때 한국으로 들어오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최종 목표가 도대체 어디예요? FAA 따른 최종 목표가 뭡니까? 우리 영광 씨는.
저는 대표님과 같이 미국 가는 겁니다.
<laughs> 저요? 지금 근데 왜 일본을 선택하신 거예요, 먼저?
일단은 일본은 이제 한국보다 항공 시장도 넓고 이제 한국의 그 운항사들이 일본을 많이 선택하고 또 기회가 한국보다는 좀 많이 있으니까 일본을 일단 디딤돌로 사용하면서 최종적 목표는 FAA 따고 이제 미국으로 가는 것이 제 최종적 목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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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시네. 우리 상규 씨는 최종 목표가 어디예요?
저는 FAA를 취득하고 경력을 좀 많이 쌓은 다음에 저는 싱가포르에 있는 그 항공 네, ST 에어로스페이스와 같이
네. ST 에어로스페이스? 아, 거기 가신 분들이 영향을 좀 주셨나요?
아직 그분들을 만나뵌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근데 왜 하필이면 싱가포르예요?
아, 일단은 왜냐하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영어를 사용하고 일단은 세계 최대의 MRO 정비 업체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경험을 좀 쌓고 나서 제가 다시 한국에 돌아오게 된다면 그와 같은 업체를 한번 제가 운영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네. 경영을 해보고 싶다.
네.
큰일 났네. 나랑 라이벌이네.
전 최종 목표는 어쨌든 제 이름을 내건 회사를 만드는 게 최종 목표이고
네. 네. 그래서 3년 후, 5년 후의 모습을 한번 제가 두 분을 생각을 해보았는데, 우리 영광 씨는 어떠세요? 3년 후의 자기 모습.
3년 후 저는 한 일본에서 한 따까리 하는 정비사가 되지 않았을까.
한 따까리.
한 따까리 하는 정비사가 그렇게 돼서 좀 잘 돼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신가요? 또 우리 상규 씨는?
저는 3년 후에 저의 모습을 본다면 일단 어쨌든 오늘 찍고 있는 이 영상 자체가 3년이 지나도 계속 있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나 여기 초대하지 않습니다.
네. 있을 거니까 앞으로 이제 저 밑으로 이제 들어오는 다른 분들이 저를 보면서 또는 이 영상을 보면서 기감을 얻을 수 있는 또는 또 이름이 얘기하면 저분 이렇게 나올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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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상균. 네.
수 있을 정도의 저는 유명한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거 아셔야 돼요. 벌써. 상균 씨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고 가장 크고 가장 비싼 그 폭격기, 거기서 정비를 했던 유일한 여기 아퀼라 학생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이렇게 두 분의 행복한 항공정비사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항공종사자를 꿈꾸며 노크를 해요. 근데 머리로만 생각하지 저지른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30대, 40대 두 번 정도 기회가 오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 영원히 아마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다 저지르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도전과 열정을 가지고 또 저질러버리고 바꿔버리고 좋아하는 꿈을 가지고 사랑하는 두 분 얼굴 보니까 저도 되게 행복합니다. 3년 후 또한 5년 후 또 세상을 품고 또 해외에서 활동하는 글로벌 항공정비사 두 분을 제가 상상하고 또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나는 공항에 산다의 김종복이었습니다.